네, 안녕하세요, 공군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지금 한 일 년 만에 영상 찍는데 한 일 년 정도 거의 캠핑을 거의 쉬었습니다. 좀 애정이 떨어져서 이제 다시 캠핑을 시작하면서 영상도 이제 다시 찍기 시작했고, 어, 카라반 점검도 이제 좀 같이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카라반 에어서스 점검을 좀 하려고 그래요. 카라반 에어서스는 제가 한 이 년 전에 장착을 했습니다. 에어서스에 대해서 좀 사람들이 말들이 좀 많아요. 이게 뭐 달아, 달면 좋다, 달면 안 된다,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, 어, 좋다는 사람들은 일단, 어, 주행감이 좋아진다. 그리고 달면 안 된다라는 사람들은, 어, 뭐 차체가 틀어진다, 가구가 틀어진다, 이런 말들이 있어요. 일단 제가 이 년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거는 주행감은 진짜 많이 좋아집니다. 어떤 부분이 좋아지냐면은 특히 이제 방지턱, 요철 지나갈 때 굉장히 스무스하게 지나가요. 항상 제가 다니는 길이 있는데 에어서스가 없을 때는 요철을 지나갈 때 뭔가 카라반 뒤를 잡아당기는 느낌이 나는데, 에어서스를 달고 나서는 그냥 정말 스무스하게 그냥 퉁 이렇게 넘어갑니다. 이게 좀 느낌을 이게 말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든데, 어쨌든 운전하는데 뭔가 좀 약간 피로감도 좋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피로감도 좋고, 어쨌든 굉장히 만족합니다, 주행 질감에서는. 그리고 저도 걱정을 했던 게 뭐 가구가 틀어진다, 뭐 차체가 틀어진다, 이런 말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 년 동안 사용하면서 아직까지 그런 경우는 일단 제 차에는 없었습니다, 그게. 그래서 아주 굉장히 잘 만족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개 좋았던 거는 제가 카라반을 주차하러 가는 길이 엉덩이가 조금 닿이는 경우가 한 번씩 있었어요, 에어서스가 없었을 때. 근데 에어서스를 달고, 어, 높이를 조금 올리면서 그 엉덩이 닿임도 같이 해결이 됐고 좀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에어서스 공기 주입구. 근데 이게 일반 그 자동차 공기 주입하는 걸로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이 일반 여기 타이어에 넣는 구찌로 똑같은 걸 바꿔준다고 합니다. 안 그래도 제가 이거를 공기를 맞추려고 넣어보니까 이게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공기를 못 맞췄어요, 제가. 그리고 밑에 제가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차체하고 뒤에 바퀴 쪽에 이렇게 에어 단지가 달려있어요.
I know she's winning either way. Can't let you get away again. 'Cause deep inside I know you are the one, yeah. I love you till eternity. Girl, you know that I don't want no other. She's my runaway. She's my runaway girl. She's my runaway. She's my runaway girl. What is love? What is love? I don't understand. Wake me up, wake me up, yeah. Reaching for your hand. Never felt something like this. Never been so close.
저희가 보통 이렇게 카라반 맞춰드릴 때 똑같이 맞춰드리는 게 아니고 운전석 쪽을 약간, 아니, 조수석 쪽을 약간 한 오 밀리미터 정도, 십 밀리미터 정도 높여드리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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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요?
저희 차 그 고속도로나 도로를 보면은 운전석이 약간 처졌어요. 이렇게 물 빠지는 것처럼.
아, 아, 네.
예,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운전 조수석을 저희가 약간 올려드려요.
아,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?
예, 그래야지 달릴 때 이제 수평이 받아서 좋을 거거든요.
아, 아,
Can't let you get away again. 'Cause deep
이 일반 차랑 다르게 엑슬 안에 고무 라바가 있어서, 예, 아시죠?
네. 네네. 네, 네.
예, 그래서 한쪽 너무 무겁고 계속 충격받으면은 저희 거 아무리 해도 어느 세월 지나면은 그래도 엑셀이 좀 마, 마모가 많이 돼요.
네.
예, 무게 분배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
아, 아, 알겠습니다. 이제 점검을 다 끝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점검 시간은 한 십 분 정도밖에, 십 분도 안 걸렸어요. 뭐 점검을 해서 단지가 터지거나 그래서 뭐 교체가 필요할 것 같으면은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어, 이상이 없어서 시간이 크게 걸리지 않았습니다. 점검했던 항목은 제일 중요한 거, 에어 단지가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점검을 했고, 저 거는 이상이 없었고, 에어 단지 그 브라켓이 체결되어 있는 볼트너트 어, 풀렸는지 확인해서 이상이 없었습니다. 바꾸고 나서 지금 느낌은 뭐 딱히 잘 모르겠어요. 뭐 더 좋아졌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, 아까 제가 타이어 공기압을 조절을 했는데 좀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올렸는데 그 탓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가볍게 따라오는 느낌이 들어요. 점검 전이나 점검 후나 어, 아주 부드럽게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단점이 하나 좀 빠졌었는데, 카라반 브레이크 장력 조절하는 구멍이 있어요. 안쪽에서 보면은 브레이크가 좀 장력이 약해졌다 이러면은 툴을 넣어서 기어를 조절해서 기어를 쪼아서 브레이크 장력을 조절하는 그 구간이 있는데, 에어단지 브라켓 때문에 구멍이 막혀 있어요. 그러니까 안 보이게 거기를 가려져 있는 거죠.
그래서 장력 조절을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장력 조절이 안 되는 건 아니고 하려면은 손이 조금 더 가죠. 밖에서 휠 타이어를 떼내고, 어, 밖에 쪽에 하우징을 떼내고 장력 조절을 해야 되는 그런 좀 불편함은 있습니다. 그게 좀 단점이네요. 근데 뭐 브레이크 장력 조절은 뭐 매주 하는 건 아니고 매주 견인을 하는데 그게 편하니까 그런 단점들은 커버가 됩니다. 일단 점검을 끝마쳤으니 잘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끝!